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십사 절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예, 하나님께서 미쁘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그들에게 격려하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다라고 하는 미쁘시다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피스토스라는 이런 단어인데, 페이소라고 하는 그 헬라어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 페이소라는 단어는 확신을 가지다, 설득되다, 혹은 신뢰하다, 복종하다, 뭐 신뢰하다, 이렇게 굳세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거기서 나온 이제 형용사인데, 그래서 신뢰할 만하다, 믿음직스럽다, 충성스럽다, 혹은 진실하다 이런 단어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믿음직스럽고 충성스럽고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사람에게도 쓰이고 하나님께도 쓰입니다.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집안 식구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자가 누구냐. 우리 예수님이 비유를 하실 때에 그때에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종이라고 하는 단어일 때 이제 충성스러운 이란 단어로 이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도 이렇게 사도 바울은 적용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자주 하나님은 미쁘시다, 우리 주님은 미쁘신 분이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어떤 면에서 미쁘신가? 아, 여기서 하나님 미쁘시다라는 단어를, 이런 문장을 여러 번 사용하는 사도 바울의 그 여러 서신서에서 그 사용 용례를 좀 보면서 어떤 점에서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이 믿음직스럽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의지할 만한가, 이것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나오는 내용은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 주시는 일에서 하나님 미쁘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고 그분의 여러 성품들의 아름다움을 우리 삶에 이루어갈 수 있는 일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신뢰할 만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그분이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성품의 모난 부분과 육신적인 모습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다듬어 가신다는 뜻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뜻이죠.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어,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형, 영과 혼과 및 어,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제 굉장히 그 힘든 여건 속에 살고 있었고 이제 초신자들이거든요. 한 신앙생활을 한 지 육, 칠 개월이나 됐을까? 이때 이제 사도가 편지를 써 보낸 내용인데 그들은 막 열심을 갖고 있지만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또 핍박도 있고 또 이런저런 여러 이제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이제 이런 저런 당부를 했어요. 이런저런 당부를 해주는 중에 마지막에 하나의 격려의 차원이고 또 확신을 주려는 마음에서 본문의 말씀에서 그렇게 마지막 인사를 한 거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부족한 것이 많이 보입니다. 그럴 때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되려나, 어떻게 저렇게 이제 신자가 제대로 된 훌륭한 신자가 되려나 생각을 하겠지만은 우리 주님이 다 이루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어, 똑같은 말씀이기도 한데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걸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니, 미쁘시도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끝까지 우리를 온전케 하실 분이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투성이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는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지켜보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거죠. 우리도 우리 자신에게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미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니라 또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끝까지 도와주실 것이다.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아, 이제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자로부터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기에 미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또한 너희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예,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 이 주변의 유대인들도 아주 포악하고 또 거기 있는 사람들도 불량한 자들이 많고 그들이 막 아, 이제 신생 교회를 험악하게 핍박을 하고 압박을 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들에게서 쫓겨나서 다른 도시에 베로아에 왔는데 거기까지 그 사람들이 쫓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서 아 이제 또 사도 바울의 괴롭힘을 당할 수 있으니까 우리를 그렇게 악하고 부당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달라고 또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들에게도 똑같은 축복의 약속을 하지요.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악하고 부당한 자들, 예, 사람을 가르치지요. 두 번째, 악한 자에게서 너희를 지키시리라 할 때 악한 자는 이제 마귀를 가리키죠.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마귀의 공격과 또 악한 자들의 여러 공격을 당할 수가 있지만, 아, 주는 미쁘셔서 우리로 하여금 마귀로부터 또 사람, 악한 사람들로부터 아, 건져주시는 줄 믿습니다. 셋째로 사도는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능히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밖에 많은 시험이 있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많은 시험을 당합니다. 우리 안에서의 시험도 있고 밖에서의 시험도 있고 또 영적인 시험도 있고 물질적 시험도 있고 또 인간관계의 시험도 있고 건강의 시험도 있고 아, 여러 시험들이 우리를 늘 이렇게 흔들어 대곤 합니다.
아, 이 여러 시험들 가운데 우리가 처할 때에 우리가 뭐 도대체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다, 빠져나올 수도 없다, 이제는 눌렸다, 이제 끝났다, 이런 생각을 할 절망적인 여러 아, 이 중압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미쁘시기 때문에 감당치 못할 것은 주시지 않습니다. 혹 감당하기 어렵다 할 그런 뭐 한계치 임계점에 도달을 했을지라도 그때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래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떤 시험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 피할 길도 또 예비해 놓고 계시다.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확신하고 늘 시험 중에도 담대하게 우리 주님을 끝까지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분으로도 사도 바울은 또 그의 편지 중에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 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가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그가 한 말은 책임지신다는 뜻이에요. 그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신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에게 한 우리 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만을 하고 하나님이 성령이 하신 말씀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한 말은 예가 되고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이 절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하신 말씀, 우리 주님이 성경 안에서 하신 모든 약속은 반드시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약속 붙들면 돼요. 그건 예가 되고 아니요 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꼭 그 약속 붙들고 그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지내면 됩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 그의 편지 디모데후서에도 또 이런 말씀을 다시 언급합니다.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함께 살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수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믿음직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그 맥락이 이제 디모데 후서 이 장은 주의 종들에게 하는 말씀이고 주의 성도들에게 고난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아, 이와 같은 이제 대목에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주와 함께 살면, 죽으면 주와 함께 또 우리가 다시 살 것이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 수고하면 주님께서 장차 왕노릇하게 하실 것, 주와 함께 왕노릇하게 하실 것이다. 주는 미쁘시다. 이 약속을 절대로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복음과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그와 같은 순종과 충성과 이런 가운데 여러 희생과 고난을 견디면 이것이 결국은 다 약속하신 만대로 영광으로, 축복으로, 상급으로 다 주어진다. 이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사도가 이제 이런 말씀을 하죠. 또 약속하시는 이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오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구원하여 그날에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주님이 주신 여러 약속들 이걸 굳게 붙들고 하여튼 서로 이 약속을 믿자고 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이렇게 따독이면서 끝까지 돌아보면서 이렇게 나아가면 확실히 이 주님이 미쁘시기 때문에 이 약속을 반드시 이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신앙의 진력을 하고 있는 이 일이 헛되지 않으니까 이 소망 붙들고 계속해서 서로 격려하면서 모여서 기도하고 또 흩어져 전도하며 믿음의 생활에 전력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